딴따리리리 딴따란 호잇! 딴따리리리 딴띠런 호잇! 요 근처에 아주 엄청난 무시무시한 강풍기가 있다고 들었는데 한번 볼까? 뚠뚠뚠뚠뚠뚠. 아이고, 이거 장난감이었네. 장난감 강풍기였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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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기네. 하하하하. 아니라고. 난 엄청난 강풍기라고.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. 일 단, 이 단, 삼 단. <laughs> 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. 이게 강풍기니, 이게 강풍기니, 선풍기지? 아이고, 아이고. 너 좀, 젖 좀 더 먹고 와야겠다. 아니라고. 나의 변신하는 모습을 보여줘야겠군. 파워 이돌람바 빵꾸똥꾸 슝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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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정신병원에 가봐야 되겠군 쟤. 아이고, 아이고, 불쌍해. 뚜뚜리리리 뚜띠로 호이! 이럴, 이럴 수가, 이럴 수가, 이럴 수가. 어디 이런 엄청나게 크다니 이렇게. 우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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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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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